내일은 D영실 회의가 있어요. 근데 아이디어 회의 한다는데 제가 아이디어는 좀 젬병이거든요. 사실 제가 연기를 배우고 있어서 아무 연기나 다 잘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그냥 그걸로 밀고 가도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이렇게 아이디어 고민할 시간에 그냥 연기 연습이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내가 왜, 잠시만요. 내가 왜 서래씨. 내가 왜 서래씨. 내가 왜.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내가 왜 서래씨 좋아하는지 궁금하죠? 서래씨. 내가 왜. 내가. 아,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만 해야겠어요.